요거는 애플 수박입니다. 애플 수박인데, 이야, 요게, 요게 원순입니다. 원순 따줬는데 여섯 개, 여섯 마디나 두고 따줬습니다. 따줬는데 여기서 지금 아들 순이 요만큼 나왔고요. 어, 요거, 요거는 아들 가지가 요만큼 나왔습니다. 제법 자랐죠? 여기 보면은 요것도 지금 밑에 아들 순입니다. 아들 순인데 요거는 너무 밑에 있어요. 전번에 밑에 있는 거 한번 따줬는데 다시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밑에 있는 아들 순은 요것도 제가 따줄게요. 아이고. 어, 보통 보면은 요 아들 순 있잖아요. 나오는 거 요거 그냥 나오는 대로 키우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 나오는 대로 뭐 세 개든 네 개든 그대로 키우셔도 되고요. 어, 대신에 수박은 요 아들 순이 한 열두, 열 마디에서 열두 마디 정도 나가고 난 다음에 그때 따세요. 그래야 수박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얘는 요 보면은 감을 데가 없으니까 지 넝쿨을 갖다가 지가 감고 따줘야 되겠죠. 자, 이것도 가급적이면 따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요 아들 수는, 아들 수는 보자. 지금은 두 개가 나왔고, 보자. 한 개, 하나, 두 개, 세 개, 이미 네 개가 나왔습니다. 이미 네 개가 나왔는데, 어, 며칠 있다가 건강한 거, 어, 세 개, 네 개 정도만 놔두고 밑에 거 순으로 따주겠습니다. 요것도 제법 자랐네요. 전번에 제가 한번, 어, 수박이 달렸더라고요. 그것도 따줬고, 역시 이것도 박을, 박에다가 접붙인 거라서 이렇게 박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따주겠습니다. 따주고 요 밑에 있는 거, 요 아들 가지도 따주는 게 좋습니다. 따줬고요. 지금 아들 가지가 요 하나, 그리고 두 개, 어, 세 개, 이미 네 개가 나왔습니다. 요것도 한 며칠 두고 보다가 건강한 거 세 개나 네 개만 두겠습니다. 어, 가지, 아들 가지 나오는 대로 다 방임해서 키워도 괜찮아요. 뭐 판매할 것도 아니고, 뭐 수박을 이렇게 애플 수박은 커봐야 애플 수박이지 뭐 큰 수박처럼 이렇게 막 되게 크고 그렇지는 않거든요. 요것도 지금 요게 원순입니다. 원순 적심을 했고요. 지금 아들 가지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가 나왔는데요. 요 밑에 거는 제가 이제 따주겠습니다. 따주고 이것도 역시 밑에 거 다 따주게, 다 따줄게요. 다 따주고 요 지금 아들 가지가 요것도 지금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나왔어요. 세 개 나왔는데 요것도 상황을 봐가면서 이렇게 큰 거 세 개나 네 개만 아들 가지를 키우겠습니다. 요거는 어 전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어 성장이 조금 더딥니다. 요거는 아직까지는 요대로 둬야 될 듯 합니다. 밑에 너무 아래에 있는 거 요 순은 제거를 하고요. 적심은 여기 원순이라서 여기 적심을 했고요. 지금 이제 아들 가지가 저 여 보면은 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개 나오고 있는데 어, 요것도 상황을 봐가면서 제가 적심을 하겠습니다. 얘도 역시나 요 보면은 아들 가지가 얘는 지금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보니까 하나, 두 개, 세 개가 지금 나와서 자라고 있는데요. 요 아래 요 아들 가지는 요거는 잘라주는 게 맞는 듯 해요. 와, 요 지금 요거 감자벌레라고 하죠. 요거 요게 감자 옆에 있다 보니까 감자벌레가 많이 지금 옮겨 다니고 있습니다. 요게 요게 어미 원순이지 싶은데요. 요게 원순 아들 가지가 벌써 이만큼 자랐습니다. 와, 요 덩굴손 보세요. 이미 이렇게 잡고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따줘도 되고 안 따줘도 괜찮아요. 덩굴손은.
역시 얘도 아래 있는 거 좀 따주겠습니다. 이거는 하등에 도움이 안 돼요. 맨 아래 있는 거는. 지금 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미 네 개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따주겠습니다. 아들가지. 와, 꽃이 폈다. 꽃도 따줄게요. 꽃도 따주고, 얘도 지금 벌써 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가 지금 아들 가지가 나왔는데요. 와, 이것도 한 며칠 두고 보다가 따주는 게 좋을 듯 한데, 잠깐만요. 요 맨 밑에 거 요거를 따주겠습니다. 얘도 뽀득뽀득 크고 있어요. 그런데 어, 뿌리 활착도 잘 됐고요. 지금은 괜찮은 듯 해요. 요거는 큰 수박입니다. 큰 수박인데 얘도 지금 뽀득뽀득 크고 있는 듯 해요. 그래도 죽지 않아서 다행이죠. 잎이 왜 오그랑한 거야? 잎이 오랑한 거 대부분 떠물이 있는데 진딧물이 있어서 그러나? 진딧물은 안 보이는데 왜 잎이 오그랑하지? 진딧물 없죠? 안 보이는데. 잠깐만요. 진딧물은 안 보이는데 잎이 오랑하네요. 요거는 애플 수박입니다. 애플 수박인데 늦게 심었어요. 요거는 늦게 심어가지고 어 그래도 이렇게 지금 아들 가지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망고 수박입니다. 망고 수박인데 너무 빈약해서 아이고 걱정을 좀 했는데 여기 지금 아들, 아들 가지가 지금 요 아래서 하나, 두 개, 세 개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요거는 잎입니다. 줄기가 아니고 나왔는데 여기서 지금 여기도 저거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뭐 요대로 그냥 더 봐야 되겠어요. 어떻게 될지.